MB 측에서 나온 얘기지요. 우리라고 정보가 없겠느냐며 반격을 예고하고 결사항전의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누구일까요? 우리, 우리. 오늘은 6번 패널 모시기 전에 MB 전문가로 알려진 시사인의 주진우 기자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국정원 정치 개입에 군 댓글 그리고 다스까지 세 가지 의혹 앞에 놓인 MB의 종착지는 어디일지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판넬로 좀 정리를 해드릴까요? 예. MB 앞에 놓인 세 갈래 길, 종착지는 과연 어디일지. 첫째, 군 사이버사의 댓글 공작이 있었습니다. 김관진 구속, 김태효 당시 MB 청와대에서 대외 전략기획관을 지낸 측근이죠. 출국 금지됐습니다. 그리고 국정원 정치 개입 및 블랙리스트, 원세훈 전 원장 구속. 다 알아서 한 거예요. 그랬는데 국정원 팀장 얘기로는 무슨 얘기입니까? 상부의 지시가 있었죠. 그 부적절한 지시를 거부 못해서 사죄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 하나 문제는 다스의 실소유주 논란입니다. 아들 이시영이 100만 원의 다스 알짜 납품 업체를 인수하고 그때 다스의 돈을 또 빌렸어요. 이 문제도 오늘 집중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적폐청산의 와중에 전직 대통령께서는 역시 자나깨나 안보가 걱정되고 경제가 걱정되고 그렇습니다. 내 재산은 장학재단에 기부했다. 이번에 바레인 강연 가서 이런 얘기 하셨고요. 자유한국당에선 저주의 칼 끝이 MB 정부를 향하고 있다. 한편 박영선 의원은 국가의 근간이 흔들려 MB 시절 장관들이 지금 떨고 있을 것이다. 주진우 기자는 상식에 벗어난 짓을 하지 마시지 국가를 쇠퇴시켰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짧게 좀 몇 가지 확인을 좀 하기 위해 모셨는데 일단 MB 입장 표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기쁘게 봤습니다.
그래요?
사실은 내년쯤 입장 표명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자리가 있으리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네. 네. 예. 예.
아무래도 검찰 수사가 진행되는 게
좀 속도감 있게 나가고 있다. 지금 그렇게 느끼세요?
네, 압박이 컸고 그리고 굉장히 지금 난처해 하세요.
예.
어디를 못 돌아다니시거든요.
예.
운동도 좋아하시고 여행도 좋아하시는 분인데 지금 바레인 특강 때문에 나가시기 전까지 집에서 거의 감금 아닌 감금 당한 상태여서 네, 언짢은 상태였어요.
예, 예. 테니스를 못 치시네, 진짜. 예.
네, 언짢은 상태에 이런 얘기를까지 해야 되는, 입장 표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굉장히 화가 나셨다고 주변 사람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기자 질문에도 뭐, 조금 언짢아 하시던데.
네, 보통 이명박 대통령 스타일이 질문에 대답하기 싫으면 다르게 애둘러서 가시는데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런 질문을 하나 이러셨다는데,
근데 어제는 막 화내시더라고요.
상식에 벗어난.
네네.
네, 상식에 벗어난 일을 뭐 그 얘기를 하셨는데, 예.
질문을 하지 마. 그러니까 <laughs> 주진우 기자가 상식에 벗어난 짓을 하지 마시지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쫓긴다고 보세요, 지금 뭔가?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다급하고요.
네.
다급합니다. 군 사이버사 댓글 공작 그 부분에서 수사가 진척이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에 이명박 대통령 청와대가 직접 개입하거나 지시한 정황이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예. 예, 예.
블랙리스트나 국정원 정치 개입 부분은 약간은 좀 속도가 더딘데 거기에도 메가톤급 폭탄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메가톤급 뭐가 있고. 네.
아울러 가장 지금 심기가 안 좋은 것은 다스 부분인데, 다스 부분은 이 돈 얘기고 자기와 자기 아들 문제가 직접적으로 개입됐고요.
아. 그게 아킬레스건이에요, 진짜.
여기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이 직접적인 수사를 착수했고요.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갈래에서 포위망이 좁혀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뭐 다급할 게 뭐 있어요? 우리도 정보 있다는데.
뭐 정부
이쪽에서 떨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적폐청산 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떨게 만들 정도로 뭐 엄청난 걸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맨날 가지고 계시다고 했는데 그럼 좀 공개하셔서 이 순간에 지금 이 시국에 모든 적폐를 좀 털고 갔으면 하는 게 저도 바람입니다.
네. 네. 아니, 나라가 혼란에 빠질까 봐 걱정이 돼서 그렇다잖아요. 안보 경제 걱정이 되니까 알고 있는데.
아니, 잔악계나 안보 경제를 걱정하시는 분이 자기 안보, 자기 경제만 이렇게 걱정하셔서 이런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네.
일단 군대하고 국정원을 이렇게 사유 집단 아니면 사기업처럼 이렇게 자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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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필요한 대로만. 네.
편한 대로 썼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반성하고 성찰하는 모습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대통령까지 하신 분이 뭐 감정풀이라고 정치보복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자기가 지금 수사선상에 올랐는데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이게 국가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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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쨌든 뭐 정치적으로 우리가 들어갈 일은 아니고 그래도 MB 전문가라고 이렇게 주진우 기자를 다들 부르던데 MB 전문가가 보시기에 반격거리가 그럼 없단 얘기예요?
네. 반격거리를 하더라도
지금 뭐 친이계 의원들은 자유한국당에 들어가라고 그러고 뭐 연일 SNS 정치를 하고 있고
뭐 좀, 네.
별 반격할 만한 게 없어요?
아니, 도둑질을 하다가 걸리셨어요, 지금.
네.
그랬는데 뭐, 거기서 성내거나 그래가지고 뭐 경찰이 달리기를 잘한다, 경비원이 앞차기가 뭐 너무 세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셔서 좀 어불성설인 거죠.
네. 네. 예.
지금 여기서 반격하시면 뭐 다스에 대해 실소유주에 대해서 어떻게 반격하실지, 댓글을 또 어떻게 다실지, 그다음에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데 대한 구체적인 입장을 내놔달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얘기하셔야 될 때지 지금은 뭐 누구를 지금 나무라거나 누구 탓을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MB 전문가 다 된 거 아니에요? 2007년에 사실은 청문회 때 다 제기됐던 문제들 아니에요, 이게.
사실 지금 이 문제가, 네, 다스 문제나 다른 문제가 그 박근혜 선거 캠프에서, 그래서 검찰에서도 조사를 했었고, 그 진행이 됐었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이런 얘기들. 예. 예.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일어났던 의혹들도 상당 부분은 이명박 선거 캠프에서 문제 제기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검찰 조사도 경찰 조사도 진행됐던 부분입니다.
예.
냉정하게 국가기관이 그때 한번 제대로 수사하고 제대로 재판을 치렀으면 이렇게 되지는 않는데, 그때 권력의 힘으로 검찰과 법원을 무력화시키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였어요.
제대로만 걸러냈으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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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불량한 일이 지금 다시 되풀이되는 겁니다.
예, 잠깐 옛날 좀 이야기들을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도곡동 땅이 누구 땅이냐? 검찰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도 왜 덮고 있습니까? 만만한 후보가 만만한 상대가 후보로 뽑힐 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떳떳하다면 하늘이 두 쪽이 나더라도 내 땅이 아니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검찰에 동의서만 갖다 주면 됩니다. 지금 피한다고 검찰이 계속 입 다물고 있겠습니까? 주가 조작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BBK는 누구의 회사인가? 오늘 아침 신문에 실제 주인이 우리 당의 모 후보라는 비밀 계약서까지 있다고 나왔습니다. 제2의 김대업이다. 정치 공작이다. 아무리 외쳐봤자 서류 한 장만 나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도곡땅이 어떻다고요? BBK가 어떡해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러한 삶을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나에게 돌을 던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경선에서 떨어뜨리려는 세력이 있는 줄 압니다. 왜 이명박을 두려워합니까? 본선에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저를 경선에서 떨어뜨리려는 공작과 음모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뭐 이렇게 재밌어나 봐요? 주진우 기자는 저게 지금 재밌어요?
네.
뭐예요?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오랜만에 옳은 말씀을 하셔가지고요.
네. 오랜만이 아니고 그때만 옳았고.
네.
어우, 무섭지 않아요? 말들이 정말 어마어마해. 하늘이 두 쪽 나고 네. 지금 피한다고 검찰이 계속 입 다물고 있겠습니까? 지금 입 연다는 거 아니에요, 검찰이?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게 아, 무서워요. 근데 왜 재임 때는 둘 다 그냥 안 건드렸어요, 서로를?
재임 때는 서로 건드릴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부가 이렇게 출범하는 그 선거 자체가 국정원이나 다른 그 국가기관이 개입한 게 다 보였고, 그다음에 여러 사람과 기관을 보내서 그 선거를 치렀다는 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개입한 거다. 예. 네.
그래서 상호 조약이 또 어느 정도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MB 때 뭐 이상한 일들이 또 더 나올 얘기들이 더 있어요, 지금?
많이 있었죠. 선거 때마다 국가기관이 움직였었는데, 한 번은 그 한나라당 의원들 보좌관들이 모여서 그 선관위를 디도스 공격한 그런 일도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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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억나요.
네.
예, 예. 그 희한한 일인데, 그것도.
그래서, 그렇죠. 그 투표권, 유권자들이 선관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가 어디 가서 투표해야지 이런 걸 확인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못하게 하려고 디도스 공격을 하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굉장히 엄청난 일이었는데 이 부분도 그냥 특검까지 갔지만 그 유야무야 넘어갔습니다.
예. 그냥 넘어가요, 그냥 또. 예, 예, 예.
그리고 총리실이 나서서 민간인 사찰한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런 부분도 그 특별히 선거 기간 중에 상대 후보 주변 사람들은 모아서 이렇게 계속해서 그 사찰하고 감시하고 이랬던 국가기관의 불법 행위가 여러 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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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선 기간 중에는 더 많았어요.
예.
뭐 십알단을 비롯한 국정원에서 일부 그 조직을 하고 민간인들을 대서 댓글 공작을 한다든 이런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에 서로 건드릴 수 없는 치부를 갖고 서로 건드리지 않은 상호 불가침 조약이 암묵적으로 있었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예. 네. 그 이때 덮어놓자, 둘 다. 그런 철천지 원수가 없었는데 서로 살자고 덮어버리고.
그렇죠. 사실 이명박 후보와 박근혜 후보는 서로 굉장히 싫어했어요.
예. 예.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박근혜 후보를 박근혜 대통령 어찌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아니, 난 토론할 때 보니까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싫어해요.
그 마이크가 다 꺼져 있잖아요, 후보들이.
네.
그 제가 가운데 앉고 두 분이 옆에 앉았잖아요, 제 옆에.
네, 네, 네.
그 이제 박근혜 후보가 뭐 저 이명박 후보가 질문하면 답하잖아요.
네.
그럼 돌아앉아서 계속 궁시렁궁시렁 해요.
네.
아이고, 뭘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뭘 잘하면 뭘.
네.
그래서 아니, 왜들 이러시나. 그 서로 별로 안 좋아하던데.
네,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근데 뭐 친박과 친이계 의원들은 모여서 몇 가지 얘기를 했고, 그리고 대선 직전에 청와대에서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후보가 뭐 긴히 둘이서 한 얘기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여러 문제들이 그냥 가라앉았죠.
예.
그리고 나서는 서로는 조금 건드리지 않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 김관진 전 장관 영장에도 MB 혐의가 적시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좀 주춤하는 거 아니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요?
네, 그렇지 않고요.
예.
김관진 전 장관이 구속되면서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영장은 더 확실해졌다고 거의 8부 능선을 넘었다고 그렇게 보입니다.
네. 아, 오히려.
앞으로 수사가 조금 더 진행돼서 그 김태효 전 기획관 이분은 외교 안보, 국방 안보 이쪽에서 굉장한 실세였어요.
네.
청와대에서 이명박 정부에서.
다 꿰고 있을 거죠, 그 사람이?
네, 전권을 쥐고 있었는데 김관진, 김태효를 두들기면 바로 이명박한테 가는 지름길이 나온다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나온다. 아니, 구체적으로 돈 움직인 거, 이 다스 소유주, 실소유주 의혹.
네.
첫째가 이게 지금 큰아버지 회사에 들어가서 아무 관계도 없는데 고속승진하는 건 뭐 이미 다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이고, 실제로 이게 이제 슬슬 회사를 넘기려고 하는 거 아니냐, 아들한테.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단돈 100만 원으로 기업을 인수했다.
네.
이건 어떤 의혹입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아들, 원래 다스의 최대 주주는 김재정 씨였는데, 처남이요.
네. 처남.
근데 그분이 죽자마자 한국 타이어를 다니던 아들 이시영 씨가 갑자기 과장으로 다스에 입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그리고 나선 초고속 승진을 하는데 아무래도 아들한테 이 다스를 물려줘야 되겠는데 조금 그 의혹, 아니 조금 걸림돌이 많았어요.
네. 뭐 소유주. 그렇죠. 예.
그래서 회사를 인수하고 그 회사를 키우는 그 우회 인수 그런 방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SM이 자산 11억인데 무려 36배가 되는 회사를
네. 네. SM을 설립하게 됐고요. 네. 그다음에 자기보다 훨씬 덩치가 큰 다온이라는 회사를 그 매출액이 600억 가량 되는데 매출액을 그 영업이익이 한 해 갑자기 떨어뜨려요. 잘 돈을 벌던 회사인데 왜 못 벌게 해놓고 그런 다음에 싸게 인수하는 거죠.
다온이 돈을 못 벌게.
그렇게 해서
아, 다온도 뭐 자동차 부품 업체잖아요. 그러니까 현대나 이런 데
네, 네, 매출 직접 벤더라고 하죠.
주문을 못 받으면 매출이 떨어진다 그 얘기인가요?
네. 네, 네. 그래서 매출을 약간 떨어뜨린 다음에 100만 원에 인수하게 했는데, 다스의
예. 예.
주변 회사가 10개 정도 되는데 상당 부분이 이시영 씨의 차명이나 이시영 씨하고 관계가 있는 회사로 지금 거의 다 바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외국에 있는 중국에 있는 다스 법인도 그렇지만 미국에 있는 법인, 거기에서 돈 거래, 이것도 다 이시영 씨한테 이 다스를 승계하기 위한 한 방편으로 돈이 마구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우리 수사기관뿐만 아니라 외국 수사기관에서도 그 포착돼서 수사에 나섰습니다.
또 이시영 씨는 왜 가만히 있어요?
이시영 씨요.
MB가 측근들한테 뭐 각종 의혹, 논란 이런 거에 대해서 적극 대응하라 이렇게 주문했다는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지요.
네.
그리고는 뭐 지금은 마약 혐의에 대해서만 자기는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그 부분
네. 그건 아닌 걸로 밝혀진 거 아니에요?
아니야, 모바일 조사하고, 네, 소변 조사에서 음성 나왔다는, 네.
그건 뭐, 일단 그건 뭐 나중에, 지금 더 이상 그 들어갈 얘기가 아니고, 지금 하나는 이것도요, 지금 보면은, 아, 작은 기업이 큰 기업 살 수도 있지.
네.
불법을 저지른 건 아니잖아요, 지금 이거. 회사 인수 과정도.
불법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게 법이 아니고 법을 그 편법으로 다 이용했고 불법 사안이 다 보여요.
예.
그리고 장부를 조작해서 아들한테 물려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시영 씨한테 주기 위해서 장부를 조작했고 법을 어겨서 몇 가지 부분을 건드렸어요.
예.
이걸로 수사 제대로 해보면요, 다스를 이시영 씨한테 물려주는 그 과정에 온갖 불법과 탈법들이 몰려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요, 김관진 장관은 좀 뭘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저런 있었다고.
예.
원세훈 원장은 입이 무거운가? 전혀 새로운 얘기가 안 나오네.
수사가 원세훈 국정원장 주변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고, 원세훈 원장으로
국정원장? 아, 주변을 압박해 들어간다?
네, 곧 갈 겁니다. 이 부분은 더 군 사이버사 댓글보다 크고 중요해서요.
원세훈이 더 주역이겠죠, 뭐, 사실은.
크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가면 굉장히 폭발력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명박 청와대에서 원세훈 원장을 통해서 직접 지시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원세훈 원장의 특수활동비가, 국정원의 특수활동비가 이명박 대통령한테 갔다는 의혹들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나오면 이 다스 실소유주 논란과 관련해서 함께 이 이명박의 돈의 실체가 나오게 돼서 폭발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관리 하는데 뭐 지장 없어요. 밤에는 잠이 안 올 것 같아. 그런 얘기 혼자 머릿속에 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저요? 아, 괜찮습니다. 즐겁습니다.
아닐 것 같은데. 그리고 언론, 우리가 이제 의혹 뭐 취재해서 제기하는 건 언론의 몫이지만 사실은 처음에도 지적했지만 진실을 규명하는 건 검찰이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사법부예요.
네.
국민의 검찰이 이번에 잘 이걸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번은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죠.
예.
검찰이 지금까지 검찰의 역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의혹이 컸고, 그런 그 국가기관의 불법적인 일을 방기했기 때문에 국민의 피해로 고스란히 왔습니다.
네.
우리의 국군입니다.
네.
나라를 지켜야 될 우리 국군이고 우리의 국정원입니다.
아, 당연하죠. 우리. 예.
예, 안보를 위해서, 국가 안위를 위해서 움직여야 될 사람들인데, 예, 민간인들을 공격하고 민간인들을 사찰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 모든 문제가 이번 기회에 검찰 조사로 다 그 매듭 지어지고 한 단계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다들 걱정하시잖아요.
네.
보복, 뭐 이 정치 보복이다 이러면서 이걸 멈춰야 한다.
네.
너무 나라가 혼란스러워지는 거 아니냐.
네. 아니, 네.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에게. 예.
일단 그 불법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걸렸습니다.
예. 예.
걸렸는데 이 부분은 사법 처리 명확하게 처리를 하고 넘어가야지 우리가 사회가 앞으로 가지.
예.
이걸 보복이다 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뭐 도둑이 자기 발을 제발 저린다는 그런 속담을 그대로 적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취재 또 하면은 또 모시고 얘기 듣도록 하고요.
네.
예. 검찰이 이번에 좀 잘해 주시기를 주진우 기자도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급하고요.
네.
다급합니다. 군 사이버사 댓글 공작 그 부분에서 수사가 진척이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에 이명박 대통령 청와대가 직접 개입하거나 지시한 정황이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예. 예, 예.
블랙리스트나 국정원 정치 개입 부분은 약간은 좀 속도가 더딘데 거기에도 메가톤급 폭탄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메가톤급 뭐가 있고. 네.
아울러 가장 지금 심기가 안 좋은 것은 다스 부분인데, 다스 부분은 이 돈 얘기고 자기와 자기 아들 문제가 직접적으로 개입됐고요.
아. 그게 아킬레스건이에요, 진짜.
여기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이 직접적인 수사를 착수했고요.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갈래에서 포위망이 좁혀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뭐 다급할 게 뭐 있어요? 우리도 정보 있다는데.
뭐 정부
이쪽에서 떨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적폐청산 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떨게 만들 정도로 뭐 엄청난 걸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맨날 가지고 계시다고 했는데 그럼 좀 공개하셔서 이 순간에 지금 이 시국에 모든 적폐를 좀 털고 갔으면 하는 게 저도 바람입니다.
네. 네. 아니, 나라가 혼란에 빠질까 봐 걱정이 돼서 그렇다잖아요. 안보 경제 걱정이 되니까 알고 있는데.
아니, 잔악계나 안보 경제를 걱정하시는 분이 자기 안보, 자기 경제만 이렇게 걱정하셔서 이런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네.
일단 군대하고 국정원을 이렇게 사유 집단 아니면 사기업처럼 이렇게 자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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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필요한 대로만. 네.
편한 대로 썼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반성하고 성찰하는 모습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대통령까지 하신 분이 뭐 감정풀이라고 정치보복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자기가 지금 수사선상에 올랐는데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이게 국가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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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쨌든 뭐 정치적으로 우리가 들어갈 일은 아니고 그래도 MB 전문가라고 이렇게 주진우 기자를 다들 부르던데 MB 전문가가 보시기에 반격거리가 그럼 없단 얘기예요?
네. 반격거리를 하더라도
지금 뭐 친이계 의원들은 자유한국당에 들어가라고 그러고 뭐 연일 SNS 정치를 하고 있고
뭐 좀, 네.
별 반격할 만한 게 없어요?
아니, 도둑질을 하다가 걸리셨어요, 지금.
네.
그랬는데 뭐 거기서 성내거나 그래가지고 뭐 경찰이 달리기를 잘한다, 경비원이 앞차기가 뭐 너무 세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셔서 좀 어불성설인 거죠.
네. 네. 예.
지금 여기서 반격하시면 뭐 다스에 대해 실소유주에 대해서 어떻게 반격하실지, 댓글을 또 어떻게 다실지, 그다음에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데 대한 구체적인 입장을 내놔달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얘기하셔야 될 때지 지금은 뭐 누구를 지금 나무라거나 누구 탓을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MB 전문가 다 된 거 아니에요? 2007년에 사실은 청문회 때 다 제기됐던 문제들 아니에요, 이게.
사실 지금 이 문제가, 네, 다스 문제나 다른 문제가 그 박근혜 선거 캠프에서, 그래서 검찰에서도 조사를 했었고, 그 진행이 됐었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이런 얘기들. 예. 예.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일어났던 의혹들도 상당 부분은 이명박 선거 캠프에서 문제 제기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검찰 조사도 경찰 조사도 진행됐던 부분입니다.
예.
냉정하게 국가기관이 그때 한번 제대로 수사하고 제대로 재판을 치렀으면 이렇게 되지는 않는데, 그때 권력의 힘으로 검찰과 법원을 무력화시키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였어요.
제대로만 걸러냈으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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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불량한 일이 지금.
저주의 칼 끝이 MB 정부를 향하고 있다. 한편 박영선 의원은 국가의 근간이 흔들려 MB 시절 장관들이 지금 떨고 있을 것이다. 주진우 기자는 상식에 벗어난 짓을 하지 마시지 국가를 쇠퇴시켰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짧게 좀 몇 가지 확인을 좀 하기 위해 모셨는데 일단 MB 입장 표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기쁘게 봤습니다.
그래요?
사실은 내년쯤 입장 표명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자리가 있으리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네. 네. 예. 예.
아무래도 검찰 수사가 진행되는 게
좀 속도감 있게 나가고 있다, 지금 그렇게 느끼세요?
네, 압박이 컸고, 그리고 굉장히 지금 난처해하세요.
예.
어디를 못 돌아다니시거든요.
예.
운동도 좋아하시고 여행도 좋아하시는 분인데 지금 바레인 특강 때문에 나가시기 전까지 집에서 거의 감금 아닌 감금당한 상태여서, 네, 언짢은 상태였어요.
예, 예. 테니스를 못 치시네, 진짜. 예.
네, 언짢은 상태에 이런 얘기를까지 해야 되는, 입장 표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굉장히 화가 나셨다고 주변 사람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기자 질문에도 뭐, 조금 언짢아 하시던데.
네, 보통 이명박 대통령 스타일이 질문에 대답하기 싫으면 다르게 애둘러서 가시는데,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런 질문을 하나 이러셨다는데,
근데 어제는 막 화내시더라고요.
상식에 벗어난
네네. 네, 상식에 벗어난 일을 뭐 그 얘기를 하셨는데, 예.
질문을 하지 마. 그러니까 주진우 기자가 상식에 벗어난 짓을 하지 마시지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쫓긴다고 보세요, 지금 뭔가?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다금 다시 되풀이되는 겁니다.
예, 잠깐 옛날 좀 이야기들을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도곡동 땅이 누구 땅이냐? 검찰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도 왜 덮고 있습니까? 만만한 후보가 만만한 상대가 후보로 뽑힐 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떳떳하다면 하늘이 두 쪽이 나더라도 내 땅이 아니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검찰에 동의서만 갖다 주면 됩니다.
지금 피한다고 검찰이 계속 입 다물고 있겠습니까? 주가 조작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BBK는 누구의 회사인가? 오늘 아침 신문에 실제 주인이 우리 당의 모 후보라는 비밀 계약서까지 있다고 나왔습니다. 제2의 김대업이다. 정치 공작이다. 아무리 외쳐봤자 서류 한 장만 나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도곡당이 어떻다고요? BBK가 어떡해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러한 삶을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MB 측에서 나온 얘기지요. 우리라고 정보가 없겠느냐며 반격을 예고하고 결사항전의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누구일까요? 우리, 우리. 오늘은 6번 패널 모시기 전에 MB 전문가로 알려진 시사인의 주진우 기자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국정원 정치 개입에 군 댓글 그리고 다스까지 세 가지 의혹 앞에 놓인 MB의 종착지는 어디일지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판넬로 좀 정리를 해드릴까요? 예. MB 앞에 놓인 세 갈래 길, 종착지는 과연 어디일지. 첫째, 군 사이버사의 댓글 공작이 있었습니다. 김관진 구속, 김태효 당시 MB 청와대에서 대외 전략기획관을 지낸 측근이죠. 출국 금지됐습니다. 그리고 국정원 정치개입 및 블랙리스트, 원세훈 전 원장 구속. 다 알아서 한 거예요. 그랬는데 국정원 팀장 얘기로는 무슨 얘기입니까? 상부에 지시가 있었죠. 그 부적절한 지시를 거부 못해서 사죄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 하나 문제는 다스의 실소유주 논란입니다. 아들 이시영이 100만 원의 다스 알짜 납품 업체를 인수하고 그때 다스의 돈을 또 빌렸어요. 이 문제도 오늘 집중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적폐청산의 와중에 전직 대통령께서는 역시 자나깨나 안보가 걱정되고 경제가 걱정되고 그렇습니다. 내 재산은 장학재단에 기부했다. 이번에 바레인 강연 가서 이런 얘기 하셨고요. 자유한국당에선